자, 첫째 마당 4장 화면 제어와 객체 스냅 활용하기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도면에서 작업하다가 전체에서 필요한 부분을 찾아 작업할 때 필요한 화면 제어 명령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정확한 도면을 그리기 위해 객체를 정확하게 연결하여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 줌입니다. 줌. 이 내용은 내용이 상당히 되는데요. 93쪽에서 104쪽까지의 내용입니다. 그 10페이지에 해당됩니다. 일단 실행 방법은 명령어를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그리고 view에서, 그러니까 위에 메뉴바에 있는 view에서 줌 메뉴를 찾아서 view에서 두 번째 줌 메뉴를 클릭하면, 자, 세 번째 이렇게 또 슬라이드 창이 열리죠. 예, 그리고 이 중에서 이제 메뉴를 선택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내용을 보시면 CAD 그 작업 공간 내에서 우측에 보시면 큐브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탐색막대가 있습니다. 이 길쭉한 이것을 탐색막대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 줌을 명령을 클릭해서 이 내용을 선택하는, 그 중에 선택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명령 옵션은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줌 명령을 내리게 되면 윈도우 명령 창에 command line이라고 하죠. 이 내부에 이런 여러 가지 명령이 뜨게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AD의 새 도면을 띄우시게 되면 그 도면 크기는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A3 사이즈입니다. A3, 그러니까 A4 용지의 2배 크기죠. 예, A4 용지의 2배 크기인데요. 좌표로 나타내면 절대 좌표로 나타내었을 때 0,0에서 우측 상단에 420297 사이즈로 용지 크기가 도면 한 개를 자동적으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 사이즈로 불러오는 게 기본 옵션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용지 크기가 이러할 때 줌 명령, 이제 축소 확대를 한다는 내용이죠. 줌 명령을 내리게 되고 그 명령 안에 내부에 또 하위 명령들이 또 있습니다. 네, 하위 옵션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옵션이 많은데 먼저 바로 축척 비율을 적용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체 all 명령을 내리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중심을 찾아서 이동하는 C라는 명령이 있죠. 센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동적 명령, 다이나믹 명령이고요. 그 다음에 범위를 지정하는 extend가 있겠고, 그 다음에 previous 이전, 축척을 나타내는 스케일, 그 다음에 윈도우, 객체를 나타내는 오브젝트, 그리고 마지막에 실시간 zooming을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나중에 또 설명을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이제 포괄적으로 다 설명을 해드리면 전체적으로요. 이 꺽쇠 괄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은 선택적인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용자가 이 줌 명령 이외에도 명령을 실행했을 때 이렇게 필요한 내용을 선택을 해서 실행을 시키는 거고요. 이것은 지금 제가 윈도우 창에 지금 이 텍스트로 표현을 해서 그렇지 실제로는 하부에 명령창에 좀 올려 보겠습니다. 이 하부의 명령창에 원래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명령은 무조건 CAD에서는 키보드가 우선입니다. 그 다음이 이제 마우스 클릭이 두 번째거든요. 그래서 타이핑을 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줌이라는 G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Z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줌 명령이 바로 뜨게 되죠. 그래서 그냥 스페이스 하셔도 되고 단축키가 G가 맞기 때문에 그대로 수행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줌을 찾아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줌 명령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텍스트 내용과 마찬가지로 윈도우 구석 지정, 그다음 축적 비율 NX 또는 NXP 입력. 자, 이게 제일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타이핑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 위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전체 중심 동적 범위 이전 축척 윈도우 객체 이렇게 마우스로 직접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 안 그러면 단축키를 전체면 A, 중심이면 C 이런 식으로 타이핑을 해서 스페이스나 엔터키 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실시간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명령창을 좀 내리겠습니다. 밑으로. 자, 이렇게 자, 실시간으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 꺽쇠 괄호 말고 부등호 괄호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내용은 그냥 스페이스나 공 스페이스라고 합니다. 공 스페이스나 공 엔터라고 하는데요. 아무 명령 입력하지 않으시고 그냥 스페이스나 엔터키 치면 그대로 명령이 수행이 되는 겁니다. 이 실시간이라는 것은 기본 디폴트로 내장되어 있는 명령이거든요. 그래서 줌 명령을 내리고 그 다음에 그냥 공 스페이스나 엔터 키를 치게 되면 실시간 줌이 들어갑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줌 명령을 내리고요.
자, 그 다음에 줌 명령 내리고 그냥 공 스페이스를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런 돋보기 모양이 뜨죠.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앞쪽으로 밀면 우리가 앞으로 다가가는 개념이기 때문에 마우스를 앞쪽으로 가져가면 확대고요. 자, 뒤쪽으로 가져가면, 마우스를 뒤쪽으로 가져가면 마우스를 아래쪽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기 몸 쪽으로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여서 당기면 축소가 됩니다. 아, 예, 축소가 되죠. 뒤로 물러나는 거니까. 마우스를 앞쪽으로 가져가면 사람이 앞으로 다가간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확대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마우스의 왼쪽 버튼, 그러니까 여러분들 손가락의 두 번째 손가락이죠. 예, 이 손가락을 검지죠. 검지를 클릭한 상태로 누른 상태로 마우스를 전후로 밀었다 당겼다 움직이시면 이렇게 축소 확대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게 실시간 축소 확대인데요. zooming인데요. 상당히 편합니다. 예, 이것은 뭐냐면 다른 내용들과 다르게 아주 미세하게 일부분만 축소 확대를 하고 싶을 때 쓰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전체입니다. 전체 all인데요. 전체 zooming은 이 현재 처음 여러분들이 기본 템플릿을 불러왔을 때 A3 사이즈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A3 사이즈의 용지를 불러오게 되는데요. 이 내부의 작업을 해서 뭐 만약에 객체를 제가 아무거나 하나 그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각형 오브젝트 객체를 하나 그렸을 때 여기에서 zoom all을 하게 되면요. 이것은 도면 한 개가 420297 사이즈인 이 A3 사이즈와 내부 사이즈를 모두 통틀어 봤을 때 도면 이 한 개가 제일 크기 때문에 도면 전체가 확대가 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zoom all all 하게 되면 이것은 이때는 이제 이 도면 틀이 그려진 이 A3 용지 사이즈까지 전체가 확대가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Zoom all 해볼까요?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근데 뭔가 다르죠? 제가 이야기한 거하고 다르죠. 왜 그러냐면요. 제가 샘플로 바깥에 이렇게 이전에 작업했던 여러분들 육각형 그리기의 샘플을 미리 그렸습니다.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함인데요. 이 내용은 무슨 말이냐면 이것이 all이기 때문에 도면의 한계를 벗어나는 만약에 객체가 바깥에 그려져 있으면 예, 전체를 보여주게 됩니다. 예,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줌, 네, all. 자, 이제는 어떻습니까? 조금 전에 육각형을 지웠기 때문에 zoom all을 했을 때, 예, 도면 한계까지만 다 보여주는 것이죠. 이게 이제 zoom all의 예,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다시 한 번 더 이건 좀 되돌리기를 좀 해놓겠습니다. 나중에 다른 또 zooming에 대한 설명이 필요해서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중심입니다. 이것은 줌 명령을 내리고요. C 명령을 내려서 중심을 만약에 이 420297의 끝점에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자, 끝점에 찍고, 예, 스페이스 키를 치게 되면, 자, 이 점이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실 이 작업 공간의 화면의 센터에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줌의 중심 옵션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줌의 동적 dynamic zooming에 대한 내용인데요. 명령을 한번 수행해 보겠습니다. 줌 명령을 내리고요. 그 다음에 dynamic인 D 스페이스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동적으로 움직이는 이런 사각형 박스가 생기게 됩니다. 이게서 클릭을 하시고 움직이면 이렇게 클릭한 상태입니다. 왼쪽 마우스 클릭을 하신 상태로 그대로 유지를 한 상태로 이렇게 움직여서 크기를 사이즈를 결정하고 놓은 다음에요. 자, 놓은 다음에 다시 클릭을 해서 가져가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예, 스페이스를 치게 되면 그 사각형 크기만큼 zooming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이 움직이는 예, 다이나믹한 사각형을 가지고 축소 확대를 한다 해서 동적 zooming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범위 옵션입니다. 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extend 이 명령을 수행을 하게 되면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줌에 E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까하고 뭔가 같은 부분이 있죠. 그게 뭐였냐면 전체를 나타내는 all 명령하고 동일합니다. 그러면 뭐 두 개 중에 하나만 쓰면 되지 뭐가 다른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Extend는 그 어떤 그려진 객체를 전체 나타내고요.
All도 마찬가지죠. 근데 다른 점은 뭐냐면요. 전체라는 명령은 그 도면의 한계, 그 원래 그 용어로는 limit라 하는데요. 도면이 설정된 한계 안에 만약에 객체가 작게 그려져 있을 경우에는 도면 전체까지 보여줍니다. 하지만 도면 바깥 한계를 벗어나게 되면 그 한계를 벗어난 내용을 다 보여주는 게 all이고요. Extend는 뭐냐면 만약에 도면 한계 내부에 어떤 객체가 작게 그려져 있으면 extend 명령을 내리면 내부에 있는 것만 보여주게 됩니다. 아까 all은 내부에 작게 그려져 있어도 도면 한계까지 다 보여준 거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 바깥에 벗어난 거는 일단 버리고 지우고 자, 해보겠습니다. 줌에 all all 했죠. 그죠? 예, 같습니다. 다시 이번에 줌에 extend. 예, 같죠. 예, 이건 왜 같냐면 지금 제가 이 도면 한계까지 뭔가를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제가 한번 이 내용을 다 지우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줌에 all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현재 도면 원래 한계가 조금 전에는 그 모두 표기가 되어 있었는데 내용을 지운 상태에 줌에 all이었습니다. 이번에 줌에 extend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도면 한계는 무시하고 작업이 되어 있는 객체를 전체 다 보여주는 겁니다. 한계 전부를 보여주는 게 zoom extend입니다. 범위입니다. 범위. 좀 내용이 다르죠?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예, 다 지웠을 때 zoom all 하면 이렇게 한계를 보여주고요. 한계까지 다 보여주고요. Zoom extend 하게 되면 그려진 객체만 이렇게 다 보여주게 되죠. 자, 다시 내용을 살리고요. 자, 이제 다시 zoom extend 하게 되면 네, 객체 전체를 보여주고 zoom all 하면 예, 한 개밖에 객체까지 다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요점은 뭡니까? 결국 도면 한 개 밖을 벗어나게 되면 zoom all과 zoom extend 명령은 결과값이 똑같게 됩니다. 하지만 아까 보신 것처럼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면 외부의 내용들 전부 제가 지워 보겠습니다. 이 도면 한계 안팎으로 있는 내용들 다 지우고 zoom all 했을 때 예, 도면 한 개까지 다 보여주고요. Zoom extend 했을 때는 객체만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게 zoom all과 zoom e가 비슷하다고 생각되지만 예, 이 차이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도면 한계 이내에 있을 때는 zoom all과 zoom extend는 조금 다르죠. 그 다음에 만약에 객체가 외부에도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가 있다면 뭐 이렇게 내가 뭐 어떤 객체를 그렸다가 줌 2를 하게 되는 것과 또 다시 해보겠습니다. 또 여기에서 줌 5를 하는 것은 동일한 결과가 나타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줌 명령 내부에 있는 옵션 중에 이제 남아있는 부분이 몇 개 이제 안 남았죠. 안 남았는데요. 처음에 우리가 줌 명령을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여기 보시는 항목에 보시면 처음에 제가 설명을 안 드린 이유가 있는데요. 이제 곧 중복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 윈도우 구석 지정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과 같다고 보시면 되냐면 여기 윈도우라는 명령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조금 축소를 시킨 다음에 줌 명령을 내리시면 이렇게 십자 커서가 나타나면서 돋보기가 있죠. 여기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윈도우를 지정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지금 현재 지정했던 사각형 박스 내부에 있던 내용만 확대가 됐죠. 자, 여기서 똑같이 다시 조금 전에 내용을 비슷하게 만든 다음에 줌, 이번에는 윈도우 한 다음에 창을 만들어서 실행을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동일하죠. 그래서 윈도우 구석 지정이라는 것은 처음에 줌 명령을 내렸다가 그 사각형 구석을 지정하는 것과 지정을 해주는 것과 윈도우 명령인 W를 이용해서 객체 위치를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 줘서 축소나 확대하는 내용과 동일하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옵션 내부의 내용으로 다시 돌아가면요. 이전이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이거는 previous P인데요. 조금 전에 제가 먼 거리에서 바라보다가 지금 이 창틀만큼 확대를 했는데요. 자, 줌에서 previous P라는 명령으로 명령을 내리게 되면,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줌 명령을 여러 번 수행했다 하더라도 그 바로 이전에 내가 줌으로 봤던 창, 위치, 그 위치를 그대로 다시 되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취소가 되는 거, 실행 취소가 되어서 줌, 이 다음 줌, 최종적으로 했던 줌 이전 단계의 줌으로 되돌아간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전 줌 P가 되겠습니다. 줌 또 P 하게 되면 또 이전의 줌으로 되돌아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줌 명령을 실행 취소하는 뭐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축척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요. 마지막에 설명을 드리고 이제 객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객체는요, 줌 오브젝트 명령을 내린 다음에 이 객체를 만약에 선택을, 자, 이렇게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선택한 객체만 전체로 보여주는 겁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줌 P, 이전이었죠. 다시 줌, 예, 원하는 객체만 이렇게, 잘못됐네요. 이게 조금 전에 줌은 범위였죠. 줌 오브젝트 이렇게 해서 내가 선택한 객체들, 자, 요거를 보겠다 하면 이렇게 실행이 되는 겁니다. 크게 뭐 차이가 뭐가 있나요? 조금 전에 범위를 지정하는 것과 구석 지정하는 것, 그 다음에 객체를 지정하는 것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근데 예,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범위 지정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오브젝트를 만약에 얘만 내가 보겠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범위는 개략적인 구석을 지정해 주는 거지만 이 줌 오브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 정확한 객체를 찍어서 보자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내용이, 예, 다르죠. 자, 여기서 이렇게 하면 420297. 자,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줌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요. 사실상 이것을 전반적으로 다 쓰는 분이 있다면 정말 이제 기억력도 좋고, 거기 상황 상황에 따른 순발력이 상당한 분인데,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몇 가지, 예, 기억나는 것, 자주 쓰는 것, 예, 편한 것, 요것만 골라서 쓰는, 예, 성향이 있어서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다고, 예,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사용하기 편한 것을 이 중에서 골라 쓰시면 될 거고, 이 외에도 또 zooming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조금 이따가 또 마우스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알려드릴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축척 비율. 자, 처음에 우리가 줌 명령 내렸을 때 축척 비율이라는 NX 또는 NXP 입력을 하는 것, 그리고 여기 내부의 옵션에 보시면 S 스케일 축척 명령을 이용한 스케일 명령이 있거든요. 자, 이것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줌 명령을 내리고요. 1x라는 명령을 내려보겠습니다. 1x. 자, 별 차이가 없죠. 그 다음에 줌 2x. 자, 확대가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가 되겠습니까? 예, 배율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배율. 그래서 처음에는 1x면 1대1이기 때문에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대로, 예, 있는 거고요. 자, 2x를 하게 되면 2배 배율로 올린 겁니다. 자, 거꾸로 줌 0.5, 예, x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2분의 1로 줄여주는 겁니다. 예, 축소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전체가 보이는 겁니다. 다시 줌 0.5 X, 또 여기에서 2분의 1을 줄여주는 겁니다. 자, 0.5, 그러니까 여기서 NX, N이라는 것은 임의의 숫자를 나타내는 거죠. 이제 배율을 확대할 거면 N 값이 1, 2, 뭐 1.5, 1.3 뭐든지 들어갈 거고요. 축소를 할 거면 자기 자신이 1이니까 1보다 작은 숫자를 맞춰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XP도 마찬가지 똑같은 의미입니다. N이나 XP나 똑같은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축척 스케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예, 요 두 가지는 같은 명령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다른 게 있는데요. 자, 요 내용을 한번 지우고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줌, 예, 1이라고 쳐보겠습니다. 1. 이렇게 하니까 지금 현재 조금 전에 1x와는 좀 다르죠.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줌 1x 어떻습니까? 변화가 없죠. 근데 여기서 줌 그냥 1 해보겠습니다. 자, 좀 다르죠. 아까와는. 예, 그냥 1 숫자만 치는 것과 1x를 치는 것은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그냥 줌하고 숫자만 치게 되면요, 절대 값입니다. 절대. 예, 절대적인 값이죠. 1이면 내가 원래 불러왔던 이 템플릿 파일에 우리 도면 한 개의 축척대로 그대로 살려주는 겁니다. 만약 여기에서 2라고 치면, 줌 2라고 치면, 예, 원래 불러왔던 템플릿 파일의 두 배 확대를 해주는 거고요. 줌 0.5라고 치면 내가 불러왔던 템플릿 파일에, 예, 2분의 1로 축소된 화면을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X나 XP를 사용하게 되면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예, 상대적인 값이 되겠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화면에서, 예, 2배 축소, 뭐 2배 확대. 그러니까 2분의 1로 축소되는 거죠. 2분의 1로 축소, 0.5 축소 또는 1이나 2배, 3배 확대, 예, 이렇게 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줌에 대한 명령어는 상당히 내용이 길었습니다. 본문 페이지에서도 개략적으로 한 10페이지 정도를 할애해서 내용을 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세한 내용은 조금 교재를 열어서 직접 보시면 더 이해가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설명드린 강의 내용을 보셔도 충분할 것 같지만 그래도 또 뭐 이해가 안 되신다면 교재를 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초점 이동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부분은 설명보다는 CAD 화면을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점 이동 팬 명령입니다. 이건 초점을 이동할 때 사용하는 명령인데요. 팬 명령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먼저 뭐 PAN이라고 명령을 입력하셔도 되고 단축키인 P를 치셔도 되고요. 그리고 CAD는 2015 버전 정도에서부터 굉장히 급속도로 발달이 되면서 앞자 두 문자를 치게 되면 연관 명령어가 검색됩니다. 우리 뭐 일반적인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어를 입력하면 연관 검색어가 뜨듯이 제가 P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P자로 시작하는 명령들이 다수 사용이 되는 명령 우선순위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최근에 사용했던 우선순위로 뜨기도 하고요. 만약에 최근에 사용을 하지 않았다면 예, 그 빈도가 높은 그런 자주 사용할 법한 빈도가 높은 명령어 순으로 이렇게 나열이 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팬이라는 명령이 바로 위에 뜨고요. 아이콘은 이렇게 손 모양이 나타납니다. 손 모양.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줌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이고요. 팬은 줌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고, 내가 이 도화지 용지를 잡고 손으로 이렇게 움직인다. 움직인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줌은 축소를 하거나 확대를 하는 개념이고, 팬은 객체를 옮기는 게 아니고요. 용지 전체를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게 팬 명령입니다. 이 보여드리는 바와 같이 메뉴 막대에서 여기 메뉴에서 view에서 초점 이동에 가서 그 다음에 뭐 실시간 점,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사실은 실시간 이걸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P 명령을 내려서 실시간으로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탐색막대, 예, 탐색막대를 이용해서 탐색 막대를 이용해서 초점 이동을 한다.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탐색 막대는 내용이 그렇게 상세하게 설명이 되지 않았었죠. 자, 이 단축키 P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명령어 예, PAN 이렇게 마지막이었죠. 탐색 막대는 잘 사용하지 않는데 N이라는 만약에 입력을 해보시면 N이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NAV bar라고 있습니다. Naviworks 뭐 bar라는 바 메뉴 뭐 이런 식의 약자인데요. 자, NAV bar를 설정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제가 위로 좀 올리겠습니다. 잘 안 보여서. 자, 얘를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다시 제가 해보겠습니다. 연관 검색어 뜨니까 좀 내릴게요. 자, N이라고 입력을 하면 자, 이렇게 여러 가지가 뜨는데요. NAV bar라고 있습니다. Navi bar가 뜨는데요. 이 클릭을 하고 옵션이 뭐가 뜨느냐면 옵션 입력이라고 되어 있죠. 제가 앞에 줌 명령 알려드릴 때 꺽쇠 가로 안에 든 거는 뭡니까? 선택지라고 말씀드렸고, 부등호 가로 안에 든 건 원래 기본적으로 탑재되었거나 사용자가 이전에 사용했던 명령, 그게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예, 사용자가 누구였던 간에 이전에 캐드에서 사용했던 명령이 이렇게 기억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끄기라고 되어 있는 게 사용이 됐기 때문에 현재 내비바가 없는 거거든요. 자, 이번에 켜 보겠습니다. 자, 켜게 되면 이쪽에 오른쪽 상단에 예, 내비바가 이렇게 뜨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손 모양이 있죠. 예, 이걸 누르시면 예, 이렇게 팬 명령으로 도면을 움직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것이 초점 이동 명령의 실행 방법이 되겠습니다.